말만 하면 척척 일을 처리해주고 농담까지 건네는 컴퓨터 사이버 비서가 등장했습니다. 음성인식과 인공지능 기술의 발달이 만들어낸 첨단 컴퓨터, 정철웅 기자가 소개합니다.
윤희야.
네, 부르셨습니까?
컴퓨터를 켜고 이름을 부르자 예쁜 캐릭터가 나타나 명령을 기다립니다.
인터넷.
네, 인터넷 프로그램을 실행하였습니다.
프로그램 이름을 말하자 해당 프로그램이 화면에 뜹니다. 인터넷과 워드 프로세서는 물론 이메일의 내용까지 체크해줍니다.
새 메일이 6개 도착하였습니다. 2 from m워드 21.
엉뚱한 질문에는 농담으로 대꾸하기도 합니다.
이름이 뭐니?
바보 윤이라니까요.
명령을 내면 컴퓨터가 분석을 해서 이해하고 거기에 대한 반응을 음성, 컴퓨터가 만들어낸 음성과 캐릭터의 표정으로 반응을 하는 겁니다.
주요 컴퓨터 제조업체들이 이 같은 기술을 채용하면서 올해 안으로 음성인식이 가능한 컴퓨터가 본격적으로 쏟아질 전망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많이 확산이 되고 또 일반인들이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아니.
특히 100개가 넘는 벤처기업과 대학 연구소들이 음성인식 기술 개발에 나서면서 신기술이 속속 발표되고 있어 컴퓨터 사용 행태의 근본적인 변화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철웅입니다.
이어서 간추린